엄마,
음,
모르고 머리로 여기 때려서 죄송해요.
음, 알겠어.
네,
미안하다고 말해줘서 고마워.
네,
엄마 다 나았어.
네.
<laughs>
엄마 할 말 있어요.
뭔데?
제가 어제, 어젯밤에 말아달라고 떼쓴, 떼쓰고 우는 거, 우는 거 죄송해요.
너 맨날 그러잖아.
아, 엄마! 예서가 야곱 용서해준 것처럼 저도 용서해주세요. 아, 엄마!
용서해주면 다음부터 안 그럴 거야?
네!
진짜?
네!
두고 볼 거야?
네!
알았어. 용서할게요.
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오늘 아빠에게 화내고 속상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아빠에게 죄송하다면서 사과를 했어요.
그래서 미안해. 그래서 미안해.